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져가지고 모공에 신경이 좀 많이 쓰이는데 저랑 같이 모공관리 한번 해봅시다. 일단 세안을 해주고 왔고 첫 번째는 아페리레 비 프로즌 빙하토 모공팩 겔 세트예요. 요게 피부 온도를 떨어뜨려주고 진정 효과가 입증된 얼음 스파팩이거든요. 세안 후에 얼굴 전체에 도톰하게 발라주고 오 분에서 십 분 후에 미온수로 롤링하면서 씻어내면 돼요. 요게 진짜 쿨링감이 장난 아니거든요. 그래서 여름에 피부 열감 확 올랐을 때 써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사 대 모공 고민을 완전 집중 개선해주는 모공 케어템이라서 여름에 완전 강추합니다. 그리고 이게 마르지 않는 크리미한 제형이라서 당김 없고 촉촉한 게 제일 좋았어요. 두 번째는 SKIN1004의 앰플인데요. 스킨천사에서 부스팅샷이라는 새로운 더마라인이 출시됐거든요. 이거는 피부 진정과 모공, 피지, 피부톤을 집중 개선해주는 부스팅 미백 앰플이에요. 천연 spicule이 함유되어 있어서 자극적이지가 않고 데일리로 사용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삼 일이면 광채 부스팅 효과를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. 살짝 따끔따끔해서 뭔가 효과가 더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기존 SKIN1004 앰플 되게 잘 썼는데 요즘은 이 제품을 한번 꾸준히 사용을 해보고 있어요. 그럼 안녕!